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아버지, 오랫동안 기다리던 성탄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저희들은 여전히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고대하며 기다립니다. 성탄절 전날 이렇게 주님 앞에 하루의 시작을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함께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리며, 오늘 또 간절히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 예배에 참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사백팔십육 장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찬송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화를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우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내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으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이사야 오십오 장의 말씀은 매우 유명한 말씀입니다. 오늘 특별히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깊이 묵상할 것은 우리의 영혼이 사는 길이 어떠한 것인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펴볼 것은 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듯 보여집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이 말씀의 시대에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잘못된 길, 즉 어떠한 길을 가고 있었냐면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고 힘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의 사람뿐만 아니라 아마 우리에게도, 지금 현재 우리에게도 이것은 적용이 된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힘쓰는 중에 있는 줄도 모릅니다. 이렇게 우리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고, 그 당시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사람들도 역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그들에게 그들은 돌이키라, 그리고 돌아오라, 그리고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고 있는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삼 절의 말씀과 육 절의 말씀과 칠 절의 말씀으로 그렇게 헛수고하고 있고 배부르지 못할 것에 의해서 수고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여호와를 찾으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여호와께 나와 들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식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자들에게 주님께로 나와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하게 되면 너희의 영혼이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찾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의 말씀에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와 듣는 것, 여호와를 찾는 것, 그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는 것이 헛수고하고 있고 헛된 길로 가고 있는 자들에게 영원히 살 길을 제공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께로 나와 들으면 우리의 영혼이 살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찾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배불리게 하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되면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는 현재 지금 아마도 양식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있으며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해서 여전히 수고하고 헌신하고 있는 것이 어찌 보면 우리의 현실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께로 왜 돌아가야 되고 주님을 왜 찾아야 되며 주님께로 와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면 주님이 용서해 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살게 됩니다. 주님을 찾게 되면 위로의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탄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성탄이 오기 전 바로 전날인 성탄절 이브입니다.
주님께로 돌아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살고 주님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만나게 되고 주님께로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용서함을 받는 영혼이 사는 저희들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주님께로 돌아오는 자는 주님의 축복의 은혜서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을 우리의 말씀처럼 우리의 영혼이 살 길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주님께로 돌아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의 살 길을 제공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탄의 기쁨을 충만하게 맞이하고 우리의 기다림이 완벽하게 채워지는 그 성탄절 이브의 시간입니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이유가 오늘 말씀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찌 보면 헛된 것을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살았으며 어찌 보면 앞으로도 그렇게 살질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성탄의 이브를 맞이하여 주님께로 돌아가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이유는 주님께로 돌아갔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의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의 심령과 믿음이 살아나는 것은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맞아주시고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성탄의 기쁨으로 가득 채워지시기를 감사하며 소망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밴쿠버 한인 장로교회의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덟 개의 공동체 동역장과 권찰님을 위해서, 각 기관의 위원장과 또한 위원들을 위해서, 그리고 각 공동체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진대 주님께로 돌아오는 자녀, 우리의 가정이 주님을 찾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밴쿠버 한인 장로교회 이천이십이 년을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삼 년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밴쿠버 한인 장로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탄절 이브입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을 다른 알지 못하는, 성탄의 기쁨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러한 기쁜 소식이 있다는 것을 전하며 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중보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주님이 이곳에 오시는 성탄절을 맞이하는 전날입니다. 우리의 기다림이 충만하여졌습니다. 때가 이르면 오시겠지요. 주님이 오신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것이고 우리의 심령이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임을 성탄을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찾아야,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주님께로 돌아가야 우리의 영혼이 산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살고 있던 시대의 사람들, 어찌하여 양식하는 것을 위하여 은을 갈아주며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어찌 보면 우리는 헛된 것, 헛것에 대해서 수고하고 열심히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하지만 성탄의 기쁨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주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살 길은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맞이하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며 주님을 찾는 것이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역자님들, 그리고 선교사님들, 그리고 밴쿠버 한인장로교회의 많은 직분자들, 주님께로 돌아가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찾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음의 가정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가정이 된다는 것은 주님을 찾는 가정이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가정이고 또한 주님의 말씀을 듣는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가정이 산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헛수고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살 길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가정이 깨닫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성탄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의 사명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성탄의 기쁜 소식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전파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찾으며 주님께로 돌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밴쿠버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